안녕하십니까, 골런입니다. 자, 오늘 리뷰드릴 모델 핑 G430 10K 모델 되겠습니다. G430 max고요, 10K예요. 여러분 생긴 거 한번 보시죠. 자, G430 10K예요. 여기에 그냥 10K라고 딱 박혀있네, 그죠? 예. 자, 골런디가 시간이 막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요 10K를 조금 제일 마지막에 리뷰하게 됐는데, 골런디가 10K 관련된 거 코브라 다크 스피드 했죠. 그 다음에 QI10 했죠. 그 다음에 갤러웨이 AI 스모크 했죠. 그 다음에 이거 핑 G430 max 10K를 이제 마지막으로 하게 됐습니다. 자, 이 ping G430 max 10K 이름 더럽게 기네. 하여튼 이 모델은 핑에서 얘기하기로는 그 MOI 관성 모멘트, moment of inertia, 그 약자죠. 그 제곱 센티미터를 넘겼다. 그래서 뭐 지상 최고의. 근데 말이에요, 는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항상 그 이제 반복되는 말이 있어. 일단 첫 번째 역사상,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장 진화된 최대의 관용성. 항상 그 레퍼토리가 같아. 막 역사상 최대의, 최고의, 뭐 최고 관용성의 최대 비거리의 같은 레퍼토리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핑 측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주장했을 때 관성 모멘트가 10,000 이상의 수치를 보이고 있다. 자사 기준이라고 가로 열고 자사 측정 기준이라고 이렇게 써놓은 이렇게 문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과연 어떤 식으로 관성 모멘트를 과연 어떻게 측정하는가? 그리고 이 헤드 무게가 지금 여러분들 제가 측정해 보니까 199g인가 이렇게 나와요. 이 199g에서 이 관성 모멘트라는 값은 사실은 무게가 어느 정도 질량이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제가 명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골런디도 헤드를 생산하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핑에다가 전화를 띡 했죠. 핑에다 전화를 딱 해갖고 혹시 이거 대가리가 너무 무거워요. 제가 한 188g, 187g 정도를 써야 돼서 이 무게추를 좀 빼서, 이거 지금 무게추 뒤에 거 빼면 28.73g인가 하여튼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무게추를 빼서 좀 가볍게 끼우고 싶어요. 근데 이것을 만약에 가볍게 꼈을 때 혹시 그 핑에서 그 말씀하시는 그 만 뭐 줄어들거나 문제가 혹시 생깁니까? 했더니 이 돌아온 답변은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무게랑은 헤드의 그 관성 모멘트하고는 아예 관련이 없으니까 무게를 줄여도 1K 이상이 유지가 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담당자한테 제가 다시 또 물어봤거든요. 정말 헤드의 무게가 떨어져도 관성 모멘트하고 영향이 없습니까? 그랬더니 관계가 없습니다라는 확답을 받았어요. 근데 테일러메이드 측에서는 관계가 있다고 하고요. 갤러웨이에서는 관계가 없다라고 하고요. 어느 회사의 말을 믿어야 될까요? 여러분, 어디 회사의 말을 믿어야 될까요? 여러분, 이 헤드의 관성 모멘트, 그러니까 핑 잘 들어잉? 핑 너네들한테 얘기하는 거요. 헤드의 관성 모멘트, 이 헤드 자체만의 관성 모멘트와 클럽 자체의 관성 모멘트라는 게 따로 있어요. 알죠? 샤프트와 헤드가 결합된 그 회전에 의한 관성 모멘트. 이 헤드의 관성 모멘트는 헤드가 부딪히는 이 헤드 공이 있을 거고 이 헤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지나갈 때 이 저항력을 어떻게 보면 수치화시킨 것을 우리가 관성 모먼트라고 하거든요. 관성 모멘트는 시그마 제곱에 대한 dm. 그러니까 이건 적분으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 수학 배웠죠. 미분 적분 이런 거 배웠죠.
적분으로 계산된 방식인데 이것을 보게 되면 질량이란 값은 꼭 들어갑니다. 질량은 꼭, 꼭 들어가요. 꼭 들어가요. 자, 그러면 적분으로 계산을 하지 말고 다른 방향으로 한번 계산해 보자면 이 헤드를 이렇게 조각조각 막 내본단 말이에요. 조각조각 내서 거기에서 합쳐진 수치 대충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어려우니까. 대충 그렇게 해갖고 이 무게, 헤드 무게 질량에 대한 그런 제곱에 대한 값, 그런 것들이 이제 모두 합성이 돼서 관성 모멘트라는 산출 값을 내보이게 되는데요. 대체적으로 이 관성 모멘트는 X, Y 정도의 축만 어느 정도 좀 재서 이렇게 좀 축을 전반적으로 재갖고 수치를 이렇게 산출하는 부분인데, 핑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X, Y, Z까지 그냥 <laughs> 다 계산을 해버린대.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관성 모멘트 관련된 거는 5000에서 5500 뭐 이 정도가 거의 다 맥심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USGA R&A 측에서는 이것을 5000 몇이더라? 5800인가 5900으로 딱 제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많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건 공인이 아닌 거네. 그죠? 그러면은 걔네들이 말하는 10K는 X, Y, Z 축까지 전부 다 더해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5000에서 5500이 나온다고 쳤을 때 그것을 곱하기 2를 해버리면 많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기적의 계산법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게 기적의 계산법을 보인 이 10K는 과연 그렇다면 질량을 빼버려도 아무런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핑의 공식 답변을 들은 이상 골넌디가 이 제품을 갖고서 궁금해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세상에 질량을 뺐는데 관성 모멘트 값이 유지된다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상황에서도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 채를 갖고서 끝에 맞추고 안쪽 맞추고 했을 때 과연 방향이 똑바로 갈까? 그럴 수 있을까? 개똥에 식혜 말아갖고 호박죽 담가 먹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거는 될 수가 없는 얘기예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이게 지금 10K 관련된 그 드라이버들이 그런 식으로 다 뻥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여러분들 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 골넌디가 지금부터 이걸로 공을 쳐볼게요. 이거 타구음이 어쩌니, 거리가 어쩌니, 셋업이 어쩌니 이딴 거 여러분들 다 볼 필요도 없어요. 한 가지 좀 지금 차이 나는 점을 좀 알려드리자면 핑 G400은 헤드 페이스 크기가 이렇고 G410은 요렇습니다. G425는 요렇고 G430 max LST, max LST인가 그냥 LST인가 LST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완전 shallow 중에 얘는 내가 봤을 때는 shallow의 왕 같거든. 위아래 폭이 너무 적어요. 너무 적어갖고 이거는 되려 더 불편한, 더 불안한, 일반 골퍼분들에게 더 불안한 드라이버로 다가갈 수도 있을 정도의 헤드의 형상을 갖고 있는 거죠. 이 헤드의 특징은 어떻게 보면 다운스윙 했을 때 약간 좀 공기 저항을 좀 덜 받는다는 그런 장점은 있겠네요. 하지만 위아래 폭이 너무 적기 때문에 에너지 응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에너지 밀도라는 게 있어. 우리가 헤드가 있고 공을 칠 때 에너지 밀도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밀도를 얘네들이 과연 어떻게 가져갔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골넌디가 장담하는데 거리가 절대로 멀리 나갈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닌 겁니다. 자, 그렇다면 끝에 맞추고 안쪽 맞춰도 반드시 가서 200m 간다. 무슨 의미가 있는데, 예를 들어 그렇게 된다고 해서 10K가 돼서 끝에 맞고 안쪽 맞아갖고 180m 반드시 갔어. 무슨 의미가 있는데. 화이트에서 지금 기본적으로 330m, 340m 거기에서 180 나갔어. 롱아이언 잡을게요? 유틸 잡을게요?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게다가 끝에 맞추고 안쪽 맞춰도 반드시 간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거짓말이라고 난 확실히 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또 거짓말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애매모호한 그런 아주 이상한 애매한 영역이긴 합니다. 왜 애매한 영역일까? 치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죠. 자, 골런디가 지금부터 이 채를 갖고서 공을 쳐볼 건데, 골런디가 45 정도 스피드를 지속적으로 뽑아내면서 한번 공을 쳐볼게요. 한번 여러분들 보시죠. 아우, 이렇게 무거워. 자, 헤드 스피드 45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45 동일하게 할 겁니다. 자, 지금 살짝 끝에 맞았어요. 근데 반드시 가야 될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안 가네? <laughs> 다시. 자, 지금은 안쪽 맞았어요. 반드시 가야 해요. 반드시. 이 정도면 반드시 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상당히 반드시 가는데? 오, 진짜 10K라 그런가 봐. 요 끝에 맞았어요. 자, 보십시오. 반드시 가야 됩니다. 근데 푸시 났네요. 여러분들 한번 봐봐요. 잘 봐봐요. 이제 헤드 스피드를 45로 계속 낸다고 했죠. 골런디가 하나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 그냥 재밌는 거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 거니까. 45로 동일하게 해서 G 뭘로 할까? <laughs> 제가 핑 거 다 갖고 있거든요. G425로 한번 해볼까요? 아, G410으로 해보자. G410, G410, G410으로 한번 해볼게요. 뭐를? 샷을. 그래서 방향이라든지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크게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 자, <laughs> G410이고요. G410. 제가 한번 45m/s 동일하게 뽑아볼게요. 보십시오. <laughs> 이게 아마 45를 동일하게, 아, 타구 참 G410 참 괜찮아. 46.1 조금 넘어갔어요. 45라고 줄인다 해도 250야드가 살포시 넘어갔겠죠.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 이거 헤드 터진 거예요. 이거 터진 헤드요. G410. 이거가 <laughs> 지금 드로우 되면서 진짜 굉장히 반드시 갔거든요. 한 번 치면 한 번 쳐서 이런 걸까 과연? 한 번 더 쳐볼까요? 자, 한 번 더 쳐볼게요. 샤프트는 이거 뭐야? 핑 그 저기 알타 J10인가 뭔가 그거 하여튼 그거거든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한 번 더 친 거예요. 지금 한번 보십시오. 드로우 이쁘게 걸리면서 46m/s에 253야드 나갔어요. 한 번 더. 왜냐면 한 번 잘 맞은 게 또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저희 걸로 치는 게 아니라 핑으로 치는 거니까요. 다시 한 번 더. 아이고, 깠다. 깠다, 깠다. 미스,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자, 45를 최대한 유지해서 쳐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46.3. 저도 모르게 속도가 빨라지네요. 왜 속도가 빨라지는 걸까요? 왜 속도가 빨라질까? 골런디가 희한하죠. 왜 속도가 빨라질까? 그 이유는요, 이 헤드 무게가 저하고 맞기 때문이에요. 저 G430은 200g 가까이 되죠. 얘는 190g이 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무게추가 이렇게 다 빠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핀으로, 이 나사로 무게를 조정해서 골런디에게 맞게 한 거예요. 자, 이번 모델은 G425고요. G425, G425. <laughs> 자, 한번 G425 쳐볼까요? 이거 G425예요. 진짜 타고음은 적응이 안 된다, G425는. 자, 헤드 스피드가 46.5나 나왔어요. 다시. 지금 편안하게 치는데 타고음 진짜 적응 안 되네. 250야드 45, 다시 한 번 더. <laughs> 타구는 진짜 적응 안 돼. <laughs> 자, 252야드 45.3. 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이게 뻥 좀 그만 치면 안 되냐? 제조사들 이게 뻥 좀 그만 치면 안 돼? 이거 있잖아. 이거 그 헤드가 많이 무거우면 샤프트가 이렇게 휘고 있는데, 지금 보여요, 휘는 거? 나 힘도 많이 안 주는 거야. 이렇게 휘고 있는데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헤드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이 양이 어떻게 될까? 더 커지겠죠. 그러면은 그 일반 골퍼분들 있지, 백스윙 하다 cupping 이렇게 되는 거 있죠. 이 cupping이 왜 생기냐면, 물론 뭐 스트롱 그립 잡아서 cupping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제껴지기 때문에 그래요. 뭐 때문에? 내가 제낀 게 아니라 채가 이렇게 되면서 나를 제껴요. 그래서 이쪽 엄지 쪽에 통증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통증이 오니까 이게 위에서 이렇게 까딱까딱 놀아, 이렇게 까딱까딱 놀아갖고 내가 지금 혹시 이게 아픈 건가 하면서 또 꽉 쥐기 시작할 거고요. 자, 그러면은 부상을 어떻게 돼요? 야기시키게 되는 거예요. 비단 핑뿐만이 아니라 저는 테일러메이드 지금 QI10 있죠. QI10 일반 모델이 굉장히 나온 것 중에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왜냐면 답변 자체가 그렇게 왔고 직원들 교육도 그렇게 잘 시켰나 보죠. 근데 다른 업체들은 무게, 질량하고는 헤드 관성 모멘트하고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거 알고나 하는 겁니까? 그런 사람들이 AS 센터에 있고 그런 사람들이 뭐 AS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과연 그런 사람들이 헤드에 대해서, 클럽에 대해서 이해 어느 정도라도 좀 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속지 마셔야 돼요. 이 부분들이 제조사들 농락에, 그런 농간에 일반 골퍼분들이 다 놀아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골퍼들이 이렇게 200g씩 되는 드라이버 갖고서 다치면 책임질 거예요?
나는 책임 못 진다고 보는데 그냥 팔면 그만이잖아, 니들은. 그죠? 팔면 그만인데 골퍼들은 이런 거 갖고서 치다가 다친단 말이죠. 어떻게 다쳐? 손목 다치고 염좌 오고, 염좌 그러니까 뭐 이쪽에 염좌 오고 그러면 이게 엘보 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도 그렇고 다 그러면 아프갖고 그 사람들 골프 아프갖고 막 공 막 치기도 싫고 막 연습도 못하고 그러니까 실력 줄어들고 막 그래갖고 골퍼들 떠나고 그러면 니들이 책임질래? 니들이 이딴 거를 자꾸 자꾸 만들어내니까 많은 골퍼분들이 뭐 그냥 그 광고만 보고서 믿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헤드 무게를 줄여도 관성 모멘트가 유지된다는 그런 병신 같은 거는 도대체 어디서 배워온 말이며 대체 되지도 않는 그런 물리 법칙을 어서 알지도 못하는 그런 물리 법칙을 갖다가 들이대갖고 골퍼들을 속이려고 하냐는 거죠. 골런디는 그냥 그거예요. 골넌디 것도 만 넘어요. 에이씨, XYZ 다 더하는데 그럼 만이 뭐요? 15,000 넘겠네. 그러니까 이 말장난을 골퍼들이 모르니까 어려운 용어 갖다 대놓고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지금 골퍼들이 모르니까 그러는 거잖아. 일반 골퍼분들 몰라도 돼요. 우리 독자님들은 알고 계시면 돼요. 10K 이딴 거 아무짝에도 소용없고, 여러분들 핑 거 구입하실 거면 G400 어떻게든 구해서 사용하시고 G410 어떻게든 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제품이 거리가 훨씬 더 멀리 나가고 훨씬 더 반드시 나갈 거라고 골런디는 개인적으로 예측을 해보는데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염두에 두시고요. 그래서 골런디가 뭐 이게 여러분들에게 뭐 결론을 내자면 10K는 거짓말이다. 10K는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야 이거 근데 여러분들 그것도 생각해봐요. 어떻게 된 게 하나같이 10K라는 말을 들고 나와갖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거짓말을 하잖아요. 화 안 나요? 나는 그냥 조금 화가 나거든요. <laughs> 왜냐하면은 골프에 관해서 모르는 사람들 상대로 어떻게 보면 사기치는 거니까. 이거 사기예요, 사기. 그냥 이거 그냥 뭐 어디, 아유 씨발 거 진짜. 자, 어쨌든 우리 독자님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속지 않으셨으면 되게 좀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 10K 그런 거 필요 없고, 골런디가 말씀드린 요번에 출시된 드라이버들 중에 테일러메이드 저기 뭐야 그 QI10 그거 보시면은 일반 모델 있어요. 그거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골런디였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일단은 좀 적당히들 했으면 좋겠습니다. 적당히들. 그러니까 골퍼분들이 좀 시대가 변했어요. 옛날에 당신들이 장사해 먹던 20, 30년 전에 우리 아버지 세대의 그 골프 클럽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야. 좀만 보면 바로 다 나와요. 그럼 왜 그렇게 대놓고 거짓말을 치고 사기를 치는지 니들 제조사들 좀 적당히 하십시오. 그거 사람들이 계속 모를 것 같죠. 골런디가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영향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제가 계속해서 다 까발릴 거예요. 왜? 그래야 니들이 더 좋은 제품을 만들 테니까요. 내가 좋은 제품을 만들고는 관계가 없고 니들도 좋은 제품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최대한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거짓부렁하지 않는 그런 기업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상 골넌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요, 브리지스톤 V300 9세대를 갖고서 여러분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골넌디가 좀 더 힘을 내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니까요. 여러분들의 그런 클릭 한 번이 골런디의 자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도움 부탁드리고요. 골넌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영하래요. 여러분들 또 밖에 나가서 또 이렇게 공치지 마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건강이 최우선이고 부상 안 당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골넌디 이만 물러가 볼게요. 충성.